그 일 인당 지알디피라는 게 일 인당 지역 총생산이거든요. 그 꼴찌가 대구입니다. 대구가 삼십 년 넘게 꼴찌고요. 경북에는 포항과 구미라는 산업의 중심 도시가 있지만 포항과 구미도 지금 인구가 감소하고 거기 있는 산업이 옛날만 못합니다. 근데 광주 전남에 가면 똑같은 현상이 벌어집니다. 광주가요, 일 인당 지알디피가 꼴찌에서 이 등 아니면 삼 등을 맨날 부산하고 다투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나라 전체 보면 서울, 인천, 경기 그쪽으로 쫙 몰려 있고 모든 게 지방에 대구하고 광주가 있으면 내륙에 이 두 도시가 선거 때만 되면 맨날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찍어주면서 못 살기는 제일 못 사는 동네거든요. 그러면서 말씀하신 대로 선거 끝나고 나면 지방 소멸이라는 여기에 대해서 그 방식도 참 구태연합니다. 국회 예산을 내가 몇천억짜리를 이번에 큰 걸 하나 따왔다. 이러면서 그 막 동네마다 플래카드 갖다 놓고 이러는데 지방에 도움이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어요. 어떤 거는 안동에다가 수천억짜리 뭐 하나 잘못 갖다 놓으면요, 앞으로 안동 시민들이 그거 운영비 되느라고 앞으로 아마 등골이 빠질 겁니다.
지금 빠지고 있습니다.
<laughs> 이미, 이미 그게요.
<laughs>
차라리 수천억을 갖고 와서 안동 시민들한테 엔분의 일 해가지고 나누어서 소비를 진작시키는 게 훨씬 나은 그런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지방소멸 이 문제에 대해서요, 좀 이따 우리 좀, 좀 정말 깊이 좀 이야기해 봤으면 좋겠어요.
네.